자, 안녕하세요. 오월 십팔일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스입니다. 자, 어제 커뮤니티상에서 제가 얘기했던 내용 짚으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제 영상에서는 여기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면 이쪽 어, 이십육 점 오 케이 근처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. 지금 이게 골든존이다. 네, 골든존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므로 혹시나 만약에 내려간다면 네, 여기 영 점 팔팔육에서 일 사이에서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일 점 일이 뚫고 내려가면 이제 저점 갱신을 목표로 해서 간다고 했습니다. 어제 영 점 팔팔육 그 사이에서 지금 반등이 출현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자, 그리고 어제 열 시쯤에, 열 시쯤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어요. 어, 상승 전환 잉태형 캔들이 보인다. 요거 아니면 요거일 가능성이 높겠다. 여기서 이제 양봉으로 마감해주거나 아니면 도지로 마감해줬을 때는 이쪽에서 이제 상승의 전환이 강하게 올 것 같고, 그리고 바로 이어서 요 모양을 어제 보여드렸습니다. 이게 아주 예쁜, 네, 아주 예쁜 하락 곡선 웨지 모양, 즉 저글링 패턴의 모양입니다. 그래서 harmonic 에이비씨까지 보입니다 하고 두 번째로 또 올린 사진이 요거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, 어, 여기 B에서 C로 내려가는 이 파동이 너무 예뻤어요. 이게 뭐랄까 거의 전형적인 비씨 파동의 일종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모양이었습니다. 어, A에서 B로 올라가는 요 파동도 한 이 비씨가 완성되고 나서 보니까 이것 또한 굉장히 예쁜 모양이었다. 그래서 X를 여기를 잡든 이쪽 위를 잡든 고점을 잡든 간에 어쨌거나 두 개의 하-, 일단 하모닉 패턴이 눈에 보인다. 만약에 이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요 A 지점에서는 손, 손절을 걸고 요 지점에서 이제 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매물대를 박살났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간다면 여기서 빠르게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렸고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. 강력한 음봉 출현 신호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위 사진, 네, 이십칠 점 칠 케이 위로 돌파할 경우 상당히 강력한 양봉 예상되니까 참고하시길 하고 제가 열 시 삼십 분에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이십칠 점 칠, 이십칠 점 칠 근처를 아직 못 갔죠. 아직 못 갔는데, 어, 어쨌거나 어제 딱 그, 저, 그 뭐냐, 채팅을 올린 다음에 다음부터 올리기 시작했어요. 거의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올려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요. 일단은 현재 요런 곡선 웨지 모양에서 지금 발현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력한 양봉이 나왔어요. 음, 두 시간 봉, 그 다음에 삼십 분 봉, 원래 있던 거 이거 다 옛날 거죠. 옛날 건데 혹시 몰라서 일단 제가 체크를 해놓은 건데, 이거 그리고 아홉 시간 에프브이지까지 이거 플립선이거든요. 플립이 일어난 데까지 일단 다 올라가 줬습니다. 네, 전형적인 곡선 웨지, 즉 저글링 패턴의 모양이에요. 그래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강력한 음봉 일, 이, 삼가 나왔어요. 어, 이거는 이제, 어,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솔저, 예, three white soldier의 느낌도 나는데, 어, 이건 뭐 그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흑산, 적삼병이죠. 적삼병. 적삼병이 나왔으니까 이쪽에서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이게 한 번 더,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일단은. 그리고 저는 이, 지, 이 자리에서 지금 제가 바라보는 지점은, 지점은 어, 여기 X, A로 잡고 요 지점을 B로 잡으면요, 여기가 영 점 칠이에요. 영 점 칠이고 그냥 밑으로 C 잡고 그리고 올라가 주는데, 올라가 주는데 만약에 A 지점에서 끝난다면 이거는 이제 어, 여기 말고 이제 여기가 영 점 칠이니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. 어, 영 점 칠팔육 어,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요 위까지 올라간 다음에 가틀리 패턴으로 다시 또 횡보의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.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쭉 올려가지고 일단은 일 점 일이 요렇게 가면 이제 나비 패턴인데, 문제는 나비 패턴이 나올 만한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. 지금 현재에서. 그래서 지금 제가 바라보는 가장 높은 가능성은 이 자리에서 쭉 올라가 가지고 일 점 육일팔 자리, 일 점 육일팔 자리 대략 한 요 정도 자리쯤이네요. 그러면 딱 여기, 여기에서 요쪽 고점에 딱 그 머리가 잡히거든요. 여기는 계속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. 그래서 만약에 요 지점에서 한 번 정도는 꺾일 수 있겠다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빨간 선이 두 개가 있어요. 제가 체크해놨던 저항선인데요. 여기가 왜 저항선이냐면 어, 날봉상으로 보시면 여기가 일단은 bearish한 그 장악이 일어났던 곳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때가 일곱 시간 봉인가 여덟 시간 봉인가인데 여기 이제 매물대가 하나, 그리고 이쪽에도 매물대가 하나, 네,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지금 체크가 돼 있습니다. 이 위에 있는 네모는 사실 좀 더 올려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지점은 강력한 저항 구간이다. 그래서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 지점쯤에서는 조금 꺾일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크게 봤을 때 하나 더 있죠. 여기서 이제 X, A하고 여기를 B로 잡으면 여기가 영 점 사오가 됩니다. 영 점 사오면 그 배 패턴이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팔팔육짜리를 잡아보면 대략 요 정도 자리가 되죠. 그래서 이 배 패턴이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어, 나비 패턴이 나오거나 둘 다 제가 체크한 저항선이랑 얼추 일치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지점을 뚫고 올라간다면, 올라간다면 오히려 뭐 이 밑에 있는 노란색 하모닉은 네, 취소가 되고 이 D 지점을 뚫고 올라간다면 이렇게 아예 또 다시 확장이 나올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그 오히려 여기서 이제 그 배 패턴이 아니라 crab 패턴으로 올라가게 되겠죠.
그 다음에 근데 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여기 이쪽에서부터 이제 사이퍼 패턴이 하나 걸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어, 여기가 이제 사이퍼 A보다 C가 훨씬 낫죠. 그리고 영 점 칠이면 이게 이제 그 사, 그 뭐죠? 사이퍼 패턴. 네, 사이퍼 패턴이 걸리게 되는데, 어, 사실 요 B자리가 영 점 칠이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사이퍼 패턴은. 이렇게 해서 샤크 패턴이 하나 있어요. 샤크 패턴. 샤크 패턴은 일 점 일삼 또는 영 점 팔팔육. 어, 이렇게 두 자리로 가게 되는데, 지금 보시면 이쪽 구간, 그래서 체크를 해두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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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또는 여기 이런 식으로 몇 가지 가능성이 찍히게 되죠. 근데 제가 현재 만약에 강력한 지금 롱이 살아있다면, 계속 살아서 움직여서 빠르게 올라간다면 뭐 삼십이 케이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고, 어, 만약 그게 아니라 얘가 이제 조금 여기 뭐 저항선이나 이런 데서 걸린다. 네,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또 한번, 네, 바꿔 가지 않을까. 이십칠 점 팔 자리. 아니면 어, 어쨌거나 여기 보시면 추세선이 하나 지금 현재 존재를 하는데, 이 추세선을 한 번 정도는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, 약간 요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큰 사이퍼 패턴은 조금 보류. 네, 아직은 아니다. 이건 때가 아니다. 차라리 지금 현재 요 구간에서는 그냥 A, B, C, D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bullish한 모양이니까 일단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하이퍼 하모닉 패턴은 D자리를 예상해 보는 그냥 그 정도의 선으로, 네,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, 어, 요 밑에서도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그 하이퍼 사이, 어, 하모닉 패턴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네, 여기를 C로 잡아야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보면 이제 요즘에 자주 나오는 하모닉 패턴인데 이걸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여기가 영 점 칠이나 영 점 팔일 때 여기가 일 점 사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요즘에. 어, 원래 제가 알고 있는 그 패턴 중에는 이 일 점 사라는 패턴이 없어요. 하모닉에서는. 그래서 제 다다음 기수에서 하모닉 관련된 내용을 한번 비트코인 crypto 시장에서의 harmonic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 일 점 사라는 패턴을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. 자, 암튼 어, 지금 자리는 여, 이, 아까 예전에, 어, 오월 십오일 날 저항을 받았던 자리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중이고, 중요한 거는 이 일단은 이 빨간 선, 이 빨간 선 위로 올라가 줘야 돼요. 그러면 사실상 여기가 A와 C가 거의 확정이 되겠고, 여기가 이십칠 점 칠인데 여기가 B자리거든요. 하모닉상으로. 어, B자리를 뚫고 올라간다면 일단 최소, 최소 이십팔 케이까지는 올라갈 것이다. 어, 그리고 나서 이쪽에 있는 또 다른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 이제 그 위로 차근차근 올라가겠죠.
어, 이게 이제 일단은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이고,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그래서 저는 어, 얘가 내려가더라도 일단은 롱을 받아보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 어, 참고로 저는 이미 예, 요쪽 구간이랑 이쪽 구간에서 받았어요. 어, 롱을 받아가지고 지금 오늘 이십오 퍼센트를 지금 또 익절을 하고 본절 로스를 맞춰놨는데, 어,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쭉 떨어져 가지고 이쪽 지점, 예, 이십육 점 오 케이 자리로 다시 오게 된다면 어, 이거는 아, 이거는 횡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손절이나 소, 이, 어, 본절 로스니까 한 이쯤에서 끝나겠죠. 예, 본절 로스 맞고 나서 좀 지켜볼 것 같습니다. 만약 이십육 점 오를 다시 찍게 된다면 지금 자리에서는 크게 양봉으로 올려줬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다가 한 번 더 올라가는 무빙 또는 일 점, 어, 또는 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추세선상으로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. 이거를 색깔을 바꿀게요. 두 시간 봉 이런 식으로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얘가 위로 올라가죠. 이렇게 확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뭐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은 대략 하나, 둘, 셋 뭐 이런 식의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확장 웨지 또는 리딩 어떤 그런 느낌으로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, 아직 이거는 바라보기에는 지금 시기상조, 예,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일곱 시간 봉으로 또는 두 시간 봉으로 지금 여기에 일, 이, 삼가 나왔다는 게 가장 중요한, 예, 지금 그 방향을 나타내주는 힌트입니다. 그래서 이 힌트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어, 아까 짚어드린 구간들 잘 생각해 보시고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만약에 내려와 가지고 이십육 점 오를 다시 닫게 되면 이제 사실상 상승의 흐름은 조금 끊겼다고 보고 이제 우측 횡보나 또는 하락 쪽으로, 아마 우측 횡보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데, 예, 하락이나 또는 횡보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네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댓글도, 댓글도 하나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건의사항이나 제 영상에 대한 어떤, 어, 내용들 적어주시면 제가 항상 다 체크하니까요. 꼭 화-, 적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커뮤니티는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는 커뮤니티예요. 그래서 밑에 영상, 아, 여기, 여기에는 없네요. 예. 어, 전 영상을 보시면 여기 커뮤니티 입장 코드가 적혀 있으니까요. 네, 그 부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멤버십이나, 어, 제 거 노하우 교재들 현재 그, 어, 또 다른 힌트가 보이면 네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